최근 2, 3년 전부터 업계에서 말이 많은 아이템이 있습니다. 바로 중국산 양식우니인데요. 제가 납품할 때도 오마카세 셰프님이 북해도산 대비 가격과 맛이 훌륭하고 고객들에게 평이 너무 좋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최근에 오마카세에 미친 사람들에게 이 중국산 우니가 관심받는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북해도산 뺨치며 맛이 좋다는 반응과 수산업자들이 판매하기 위해 마케팅을 한다는 반응도 있었는데요. 저렴해서 양도 많이 얹어줄 수 있고 맛도 북해도산과 비등해서 사용하는 양이 점점 늘어나는 듯합니다. 중국 뉴스에 따르면 중국 다롄시에서 국가목장급으로 가두리 양식을 하고 있는데 이 지역에서 고급 말똥성게를 연간 500톤씩 생산한다고 합니다. 해가 지날수록 투자를 거듭하여 생산 면적은 확대하고 있지만 고수온, 해양 환경 악화, 질병 등의 원인으로 실제 면적 대비 생산량은 감소한 상황이라고 합니다. 이 중국산 양식우니 일반 분들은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할 수가 없는데요. 노량진 사장님에게 부탁해서 저는 한 팩 구매했습니다. 제가 한번 직접 먹어보고 정말 가격 대비 맛이 훌륭한지 있는 그대로 리뷰해보겠습니다. 저도 중국산 우니를 안 먹어봤는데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우니 혹시 먹어본 거 기억나?
나는 오마카세 갔을 때 우니 먹거나 초밥 위에 간간이 올라가 있는 우니는 먹어봤다.
응. 응.
딱 그 정도 수준?
근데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있어. 우니라는 일본말 대신 성게알이라는 우리나라 말이 있으니까 이제 우리 성게알이라고 부르자.
아, 아, 오케이.
이게 사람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아마 우니가 입에 배가지고 보통 우니라고 많이 할 것 같은데,
성게알. 이제부터 성게알이라고 해야겠다.
중국산 우니가 요즘 오마카세에서 좋은 평을 많이 받고 있다고 하더라고, 사람들한테.
어, 진짜?
이게 200g에 보통 8만원 후반대에 이제 일반 가게들에 납품이 된단 말이야. 해보려고 이 저울을 가져왔는데 이 저울에다가 한번 재보자.
오. 스펀지 실험 같고 좋다. 고급 패키징에 있는 성게알부터. 이 상태로 조심스럽게 이렇게 하면 317.
311. 자, 이제 중국산은 다 먹고 난 다음에 이 빈 케이스가 무게가 얼마인지 재면 대략적으로 원물 무게가 나오겠지?
그치? 근데 내가 이거를 중국산이라고 들어서 그렇게 <laughs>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좀 뭔가 중국산 하면 뭔가 품질이 좀 떨어질 것 같고 뭔가 좀 가짜 맛이 <laughs> 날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솔직히 좀 부정적인 생각은 좀 있는 것 같아.
일반 소비자들은 지금 이걸 구매를 그러니까 판매하는 곳이 한두 군데 있긴 한데 사람들이 아직은 수요가 많이 없다 보니까.
그럼 이게 진짜 잘 팔리게 된다면 일본 북해도산의 성게알을 대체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되기도 하겠다.
듣기로는 일본 기술자들이 이제 중국 대련시에 가서 양식을 해가지고 이제 한 5년 전부터 해가지고 이제 지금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는 설도 있고, 중국에서 이제 일본인 기술자들을 데려가가지고 만들었다는 것도 있고, 중국이 사실 양식업에서는 되게 굉장히 선두주자거든.
음.
우리나라보다 양식 기술은 더 발달돼 있고, 논문 수 이런 것만 해도 일본이 압도적으로 많고, 이제 중국도 그에 뒤지지 않게 굉장히 많다.
아, 진짜? 패키징이 와. <gasps> 왜 이렇게 샛노래?
대박이다.
대박이다. 패키징을 처음 봤을 때는 사실 겉으로 봤을 때는 엄청 근사해 보이거든? 근데 약간 자세히 보면 <laughs> 이 약간 테이프 떼진 느낌이나 마감이라고 해야 되나? 끝마감? 이런 부분은 좀 부실한 것 같아. 이게 스티커 붙인 것 같긴 한데 첫인상은 굉장히 화려했지만 좀 자세히 보면
이 플라스틱에 그냥 종이 커버를 씌웠네.
저 오픈.
얘는 이제 포항에서 온 국산 해수우니고, 얘가 1,900원에 팔고 있어.
몇 그램에?
100g.
100g에.
자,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사실 말이 안 돼. 왜냐면은 이거 두 개 자체가 비교군도 아니고, 얘는 국산 성게알은 보라 성게고 중국산 성게알은 말똥 성게야. 아는 사람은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면은 당연히 뭐가 뭐가 알 수 있는데, 이제 김씨는 잘 모르잖아, 수산물을. 그래서 눈 감고 먹을 건데 그냥 내 입맛에 뭐가 더 맛있다. 이제 도매가 8만 얼마짜리랑 소매가 19,900원짜리 이 우니 중에 있는 그대로 아, 내 입맛엔 이게 더 맛있다, 이 테스트를 할 거야.
얘가 좀 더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는 느낌이긴 하다. 해수에서 꺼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.
아, 잘 본 게 명반 처리라는 게 있는데 명반 처리가 돼 있을 거고, 한번 이제 가공 처리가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공 처리가 됐을 거고, 당일 조업된 성게를 손질을 해서 바로 택배로 보내주기 때문에 그런 명반 처리 없이 조업된 생거 그대로 먹는 거. 잘 봤어. 그래서 해수에 담겨온 거야.
그러면 이 실질적으로 보면 얘가 좀 더 신선한 거긴 하네.
블라인드로 우리 김씨가 뭘 더 맛있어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.
좋아.
눈 어떻게 가릴 거냐면 이렇게 안경에다가 안경 <laughs> 닦기 씌워가지고 얼굴에 씌울 겁니다. 진짜 호강하시네요. 저도 안 먹어봤는데.
좋습니다.
제가 사이즈를 비슷한 걸 골랐기 때문에 아마 눈치를 못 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른손 먼저 드실래요? 왼손 먼저 드실래요?
나는 오른손잡이니까 왼손!
<laughs> 왼손 먼저 드릴게요.
네.
네.
조심조심.
아, 앙 뭐.
이거 왜 이렇게 녹진한데 다 알지?
원래 우니가 녹진하고 달지.
맛있다. 맛있다.
네.
내가 예전에 일식집 가서 우니를 먹었었는데 되게 비렸거든. 얘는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네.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고 되게 처음에는 녹진한데 이게 엄청 막 그런 진한 녹진함은 아니야. 딱 적당해. 그리고 끝맛은 달아. 맛있네.
오, 근데 맛 표현 되게 잘한다.
고마워.
다음 거 먹어볼까?
좋아.
좀, 가까이 했어.
오케이.
얘가 지금 여기 있거든?
아, 아. 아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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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신기하게 두 번째 거는 첫 번째랑 두 번째랑 맛이 완전히 달라.
응. 응. 그치, 원래 다른 게 맞아.
아, 그래? <laughs> 내가 먹은 우니 두 개 둘 다 정말 부드러웠어. 특히 부드러운 건 두 번째 우니.
오. 아, 그래?
두 번째 게 진짜 부드러웠는데 근데 단맛은 첫 번째 우니가 더 강했어.
응.
첫 번째 우니가 더 녹진했다가 달았고 두 번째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부드러워.
혹시 한번 맞춰볼 수 있어?
첫 번째가 국산 우니일 것 같고 아까 제철이 여름이라고 했잖아.
No. 음.
지금 딱 여름이잖아.
음.
정말 그 단맛이 올라오는 그 맛이 딱 느껴져. 그러니까 모르는 나조차도 아, 이거 지금 굉장히 잘 익었다 라는 게 바로 느껴져.
아, 그래? 응. <laughs> 첫 번째 게 국산이 맞고 두 번째 게 중국산.
아, 진짜?
어.
맞췄다! <laughs> 자, 첫 번째 거 먼저 줄게요, 그냥.
이게 중국산이잖아.
<laughs>
누가 봐도 중국산인데? 아, 이 맛 이런 맛이구나.
처음 먹어봤어?
응. 아, 근데 그 버터 같다는 말이 진짜 맞네. 향이 녹진한 향이 진짜 확실히 있고 쓴맛 없고 안 비려.
비리지 않고.
뭐 이 가격이 비리면 좀 곤란하지. 이제 떠도 되겠지? 맞춰서 바로 맞췄으니까.
<laughs> 아, 근데 그래도 눈 감고 먹어보지.
아, 이게 얘가 조금 더 해수에 담겨있던 거라서 바다 맛이고 이게 두 개 비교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서. 근데 이제 비교해보자면 얘가 조금 더 풍부하고 바다 향도 살아있고 성게알 덮밥 해먹으려면 나는 이렇게 해먹을래. 얘는 그냥 진짜 버터 먹는 느낌이고.
처음부터 끝까지 맛이 일정해, 신기하게.
맞아, 맞아.
<laughs>
성게알 밥이라든지 또 이제 단새우랑 감태랑 먹는 거라든지 한번 해볼 거니까 이렇게 와사비도 넣어주어서 싸준 다음에 이 쉽네요. 김밥이 생각보다 괜히 쫄았네.
이거 김부각 됐는데?
조금만 해서 자,
애가 기가 많이 눌린 것 같아.
이렇게 해서
잘 먹겠습니다.
네.
나 우니 좋아하네. 지금 넣은 게 밥, 김, 그다음에 와사비, 푸대리 해서 이렇게 만 건데 너무 맛있어. 이거 사람 초대했을 때 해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. 너무 맛있다.
일단 먹어.
비린 맛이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나지? 맛있지? 겨울 성게알이어서 그런지 먹은 순간 겨울의 맛이 느껴져.
엥?
아, 이게 아니, 이해는 못하겠지만 겨울과 좀 더 어울리는 맛이야, 확실히.
양식이야. 미안, 이해가 안 돼.
아니, 그런 게 있어.
알겠어.
NF인 사람들은 느낄 거야. <laughs> 포근해, 맛이.
알겠어.
맛이 포근해. 되게 부드럽고 포근하고 맛있지?
진짜 맛있다.
맛있지?
와, 다르다.
그치?
진짜 맛있다.
사실 만드는데 몇 분씩은 안 들린 것 같은데.
자, 이번에 먹을 거는 감태에다가 단새우 2개 올리고 이 중국산 양식 성게 올려서 먹어볼 건데, 기호에 따라서 간장이랑 저 와사비를 취향에 맞게 한번 올려서 먹어봐.
감태, 내가 좋아하는 단새우, 단새우에다가 아니요.
됐다. 빨리 먹어, 흘린다.
너무 맛있어. 내가 아까 우니가 되게 부드럽다고 했잖아. 근데 단새우의 단맛과 우니의 부드러움이 섞여가지고 딱 맞아. 그리고 와사비의 매운맛이 살짝 얹혀지니까 완전 맛돌이. 계속 들어갈 것 같아. 진짜 맛있어.
그래.
감태 특유의 향이 또 더해지니까 더 그 바다 향이 느껴져. 조화가 아주 완벽하다.
알겠어.
너무 맛있다.
드시면 됩니다.
네. 이게 일식집에서 팔면 얼마일까요? 얼마일까요?
그냥 재료 원가가 비싸니까 비싸지 않을까요?
5만 원이나?
그냥 드세요, 빨리.
네.
그냥 먹으면은 조금 간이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. 아, 진짜 맛있겠다.
너무 맛있다. 굉장히 크리미해요. 아까는 감태 위에 이제 생물만 넣어서 먹었잖아요. 밥이랑 먹으니까 확실히 좀 더 풍부해. <laughs> 그러니까 든든해.
<laughs>
한 끼가 든든해. 중국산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맛있는 거. 이게 중국산이라고 하면 맛이 없을 거라 생각이 들죠. 좀 뭔가 가짜 같고. <laughs> 근데 전혀 아니에요. 진짜 맛있어. VIP에게 강추드립니다.
근데 이거 8월 중순까지밖에 못 먹어.
헉? 왜?
8월이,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 폐사가 많이 나가지고 양식 성게알을 다 조샀고.
내가 지금 성게가 된 기분이야. 입에 이제 꿉꿉한 맛이 좀 남아돌아 이제. 하도 먹어가지고.
근데 마지막에, 그러니까 끝에 부분 먹을 때는 공기 중에 노출이 오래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난 약간 두리안 향이 나거든.
그래? 나는 그러진 않던데?
그 맛 알아? 약간 <laughs> 알록달록한 맛이라는 느낌 알아? 알록달록한 맛. <laughs> 모르는 말고.
뭐야?
자, 한번 무게 재볼게.
정말 찐으로 열심히 열심히 먹어서 둘이서 이렇게 싹 클리어를 했습니다. 다 먹었어. 너무 배불러 지금. 아까 처음에 317.
317g.
과연 지금 무게는 어떻게 될지. 317이었던 게 78.
87,
따단.
123.
123.
6g 조금 비는데 그래도 여기 지금 조금 덜 먹은 게 한 1g?
덜 먹은 게
<laughs> 건더기 남아있는 게
건더기 남아있는 거 쓱쓱쓱쓱 긁으면 한 2, 3g?
2g.
200g.
잘 맞추지 않았네.
잘 맞춰서 왔네.
100g당 4만 얼마 꼴인 거잖아. 도매가로.
그치.
1g에 4천 얼마란 말이야. 그래서 이게 무게장만 조금만 쳐도 1g만 빠져도 4천 얼마씩 훅 빠지는데 무게 조금이라도 다르면 곤란하지. 그러던데 무게가 잘 맞다.
무게가 잘 맞다. 다음에 퀄리티나 색감이나 뭐 포장 자재나 뭐 부족한 부분이 하나도 없.
자, 오늘 총평. 아까 뭐 스티커 같다고 뭐라?
자세히 보아야 그런 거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맛이잖아요. 맛.
페루 냉동, 페루 냉장, 호주, 보스턴, 산타바바라 이런 거 다 먹어봤는데 그런 거보다 3배 정도 더 비싸지만 맛이 생각보다 꽤 너무 괜찮다. 안 드셔보신 분들은 만약에 집에서 모둠회 같은 거 사서 먹을 때 이거 같이 지하 1층에서 사가지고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근데 대신 수입 물건이라서 월요일날 아마 한국으로 들어와가지고 화요일날 이제 일반 도매 고객이나 소매 고객들한테 뿌려질 거야. 늦으면 수요일날. 그래서 항상 먹을 수 있는 재고가 있는 건 아니고 미리 예약을 해야지.
정말
미리 예약을 하거나 아니면은 재고가 있으면은 먹을 수 있는 거지. 그리고 난 개인적으로 제일 <laughs> 맛있는 거는 국산 당일 조업된 성게알이 진짜 맛있어.
많이 맛있긴 했어. 맛이 좀 더 풍부하고.
기회가 된다면, 이게 8월 중순까지니까 기회가 된다면 드셔보실 수 있는 분들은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끝.
끝.